88 올림픽 알아요?
들어봤죠?
호돌이, 호돌이 들어봤어? 호돌이?
호돌이.
아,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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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아, 예.
세뱃돈 주세요.
<laughs> 옛다.
<laughs> 새해가 된 지 벌써 뭐 두 달이 다 돼가는 것 같은데 시간이 너무 빨라서 무서워요.
또 우리는 구정이라는.
구정이란 단어를 너무 일단 너무 오랜만에 들어서 구정.
아, 요새 그런 말 안 쓰나?
까치까치 설날 춤 한번 춰주세요.
설날.
자, 그럼 오늘 또 어떤 사연이 왔는지 한번 볼게요. 오늘의 사연, 세뱃돈 동상이몽. 안녕하세요, 아이들 엄마입니다. 새해 첫 명절, 설을 앞둔 이맘때쯤이면 늘 머리 복잡하게 만드는 고민이 있어 조언을 구해봅니다. 설에는 아이들이 크리스마스 선물만큼이나 기다리는 설 세뱃돈이 있는데요. 제일 기다렸어요.
어릴 때 다 기다리죠.
네. 저는 7남매다 보니 돌진한 애부터 취준생까지 열 손가락으로 다 셀 수 없는 조카들이 기다리고 있어요. 왕창 나갈 예정이죠. 조카가 몇 없고 다들 꼬맹이였을 때는 주는 기쁨이 컸는데 애들도 많아지고 나이도 제법 있다 보니 이젠 부담이더라고요. 물가는 점점 오르고 얼마씩을 줘야 할지 누구까지 줘야 할지 난감하더라고요. 하필 올해 중학교 입학하는 애, 대학 졸업하는 애가 같이 있어서 큰 지출이 예상되는데 2월 카드값도 낼 생각하니 어휴. 근데 지금 옆에서 세뱃돈 받은 걸로 뭐 살지 김칫국을 한 사발 마시고 있는 우리 집 아들 모습을 보니 네가 생각하는 금액과 내가 생각하는 금액이 다를 수 있겠구나 싶으면서 마음이 더 복잡스럽네요.
그때 되게 설렜던 것 같아. 근데 이렇게 형제가 많으면 이제 주는 입장에서 굉장히 좀 힘들 것 같아.
아, 맞아. 세뱃돈
고민도 많이 되고.
그쵸. 이제 좀 세뱃돈을 줘야 되는.
주는 아이지.
<laughs> 네.
맞아.
저도 세뱃돈을 받기만 하다가 어느 순간부터 이제 직장하고 돈 버니까 조카도 생기니까 이제 내가 줘야 되는 나이가 된 거예요.
조카도 생기고.
근데 그게 그렇게 아깝더라고요. <laughs>
아직 어른이 아니야.
저 아직 어른 아닌 거예요. 아, 그렇지만 이렇게 줄 때도 희열감이 있고, 아, 그때 또 내가 어른이 됐구나를 느끼는데 세뱃돈 받는 나이잖아요.
<laughs> 어, 어.
저는 사실 아직 현재 진행형이죠. 이렇게 사연자분도 힘드시긴 하지만 일단 받는 <laughs> 입장에서 좋다.
아, 좋겠다.
대학생인데, 대학생이는
언제까지 받지?
나 너무 좋다.
아직 받나?
저 거의 받는 느낌인 것 같아요.
어,
아, 지금도 받아요?
네, 저는
저는 고등학생이 딱 되니까 세배는 하는데 이렇게 돈을 이렇게 받는 게 약간 어색했던 것 같아. 그래도 뭐 주시니까 기쁜 마음을 받긴 했는데 잘 받아서 좀 저축해야겠구나 이런 생각을 했던 것 같아.
네.
몇 살까지 받았어?
21살 정도까지 받았던 것 같아요.
어,
이제 얼굴도 점점 성숙해지니까 아예 그냥 어른으로 취급해버리면서 그냥 애기들만 받고 친정 동생들만 받았던 되게 아쉬워했죠.
그렇지. 음, 아,
그래서 좀 능글맞게, 아, 저도 어려워요 아직. 저 아직 사회생활하면 멀었어요. 저 몇 개 좀 받고 그러긴 했는데 점점 한 20대 중반 되면은 민망하죠, 받는 게.
어, 약간 민망해져.
네. 제가 드려야 될 나이 같아서.
아직 민망한 건 아니지.
세뱃돈이라기보다는 용돈? 그런 느낌이 강한 것 같아요. 아직 돈 못 버니까 그래 용돈 해라.
아.
맞아, 맞아.
세뱃돈 받으면 얼마 받아요?
한 10만 원 정도씩
어,
많이 주신다.
주시다가 작년에 이제 대학 저 입학할 때 이제 대학 올라간다고 그때 조금 많이
어,
아, 그러네. 대학교 입학할 때, 맞아, 맞아.
야,
그 타이밍이 많이 받을 수 있는 시기라 약간 일부러 좀, 아, 저 이번에 대학 가요.
맞아요, 많이.
저는 그랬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야, 나는 초등학교 때가 88년도 올림픽 할 때가 초등학교 4학년이었어요.
88 올림픽 알아요?
들어봤죠?
호돌이 들어봤어? 호돌이?
호돌이.
호돌이는 안 들어봤어요.
호돌이 몰라? 캐릭터? 그때 아마 한 500원에서 1000원 받았던 것 같아. 얼마 받았어요? 초등학교 때?
저는 초등학교 때 2,000원, 3,000원, 뭐 5,000원 정도 받고, 이게 언니나 오빠가 있으면 언니가 10,000원 받으면 저는 한 5,000원 받고, 뭐 이런 식으로
아, 그런 돈이 또
약간 좀 주더라고.
어른들이 약간의 격차를 주면서 20살 정도 됐을 때는 좀 뻔뻔해지면서 신사임당 주세요 뭐 이러면서 막 다 세뱃돈 각자 자기가 가졌어요?
있구나.
아니면 엄마 줬어요?
초등학교 이제 저학년 때는 이제 세뱃돈을 받잖아.
네.
어른들이 주잖아. 어린아이한테 줄 때는 야, 네가 뭐 사고 싶은 걸 사라라는 의미보다 일단 엄마 아빠한테 맡겨서 필요한데 좀 돈 보태서 써라 이런 느낌이니까
네. 응. 맞아. 꼭 엄마 거짓말이 넘어가는 거 알죠? 그 엄마가 이거 했다가 엄마가 사줄게.
나중에 다 줄게.
<laughs> 저 지금 너무 아쉬운 게 그 돈을 모아서 그때 주식에 투자했더라면,
이제
아, 세상에.
삼성전자에 투자했더라면 지금 아, 나도 나중에 애 낳으면 애들 세뱃돈 받아가지고 주식에 넣어야겠다. <laughs> 뭐 이런 Z세대한테 혼났어요, 저.
그러다 망하면.
<laughs> 제가 정말 어렸을 땐 다 한복 차려입고 친척들도 다 모이고.
다 모였어. 세 번 한 번 하면 목돈이 들어오는 거야.
맞아요, 맞아.
그래서 이번 사연이 진짜 나는 이해가 돼.
근데 요즘에는 좀 명절 때 본인들의 시간을 갖는 경우도 많아가지고 명절 문화가 좀 많이 바뀌지 않았나. 저는 그래서 좀 좋아요. 어르신들이 안 오시는 게. 왜냐면 이제 제 나이가 설 연휴 때 이제 설날에 잔소리를 가장 많이 듣는 그런 날이어가지고 뭐 애인은 있니?
음, 아, 아, 맞아, 맞아.
돈은 모아놨니?
요새 막 잔소리도 그래서 막 잔소리 그런 메뉴판 보셨어요?
뭐 이런.
결혼해라 10만 원. 약간
어, 그렇지.
아, 진짜.
이런 <laughs> 돈 주고 하세요.
이런 말씀을 할 것 같으면 이 돈을 내고 하세요.
아, 좋다, 좋다.
<laughs>
그거 좋다.
어느 나이부터 줘야 되는가?
기억을 할 수 있을 때부터 주는 게 맞다고 생각해요.
아, 근데 기억하는 게
왜냐면 너무 손해잖아. <laughs> 이게 기억도 못하는
아,
기억할 수 있는 나이가 몇 살?
애기한테.
의학적으로 기억이 남는 나는
아이고.
아, 역시.
서너 살부터는 이제 가능한 거지. 기억이 남는 거는 뭐 조그마한 아이 2살 정도가 부모님의 도움을 받아 이렇게 저를 뭐 억지로 했다.
응. 맞아, 맞아.
이거는 가능하냐? 아, 엄마 직업으로 가는 건데.
그거는 결국은 엄마 지갑으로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그럼 엄마가 애기 목소리 내잖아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할아버지 용돈 주세요.
어, 그렇지, 그렇지. <laughs> 다들 그래.
<laughs> 할아버지 세뱃돈 주세요.
어, 야, 이거 엄마들도 아는 거야. 이때다 싶은 거지.
어. 엄마가 대신 목소리 연기를.
<laughs> 어, 그 엄마의 엄마한테 돈을 받을 수 있는 기회지.
그러니까요.
<laughs>
한 초등학교 입학 때부터 주는 게 좋지 않을까.
음,
그때면 이제 용돈이란 어떤 그런 개념도 생기니까 뭐 10,000원을 준다거나 아니면 중학교 때는 뭐 2만 원, 뭐 고등학교 때는 5만 원을 준다거나 뭐 이런 룰.
음,
저는 이 금액이 딱 좋지 않나라는 생각이 드는데. 맞아.
그러니까 그런 거 좀 현명하게 가격 정확하게 맞춰야 되는 그런 게 필요해. 어른들은.
그럼 몇 살까지 받아야 될까요?
대학 졸업 얘기하셨잖아요, 사연자분도. 대학 졸업, 막 취준생 이럴 때 받고 싶기는 하지만 마음은. 용돈 정도는 벌었을 시간의 여유가 있으면 그때부터는 안 받아도
지금 보고 계셔. 지금 친척분들.
된다고 생각합니다.
아마.
네.
이제 설날 곧 다가와요.
<laughs>
그럼 안 받나요? 이번에 안 받아? 이번에 안 받을 거야? <laughs>
<laughs>
아, 요번까지는 받는 걸로.
만 나이로 20살.
그렇죠. 만 나이로 제가 아직 19살이기 때문에 보고 계시죠?
네, 요번까지는 받는 걸로.
네.
만 나이로 해도 되겠다, 그죠? 만 나이로 뭐 20살까지?
20살까지.
그 정도?
그러면은 세뱃돈을 주기 시작해야 되는 나이는?
조카가 나한테 세배를 하겠다고 마음 먹은 순간부터 해야 되지 않을까?
<laughs> 맞다, 맞다,
<laughs> 그게.
<laughs> 조카가 생기고 그다음에 나한테 세배를 하려고 그래?
맞다.
그래 해. <laughs> 그다음부터 좀 챙겨주고 그때부터 시작되는 것 같아.
아, 맞아.
주는 사람 입장에서 생각하는 게 아니라 이제 세배를 하는 사람 마음이, 아, 그렇구나.
누가 나한테 하느냐.
옛날에 그랬던 것 같아요. 어렸을 때 눈치 보면서 아, 저 삼촌 정도면 세배를 해야 되나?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laughs> 약간 이런 눈치 싸움 같은 거.
맞아, 맞아. 젊은 삼촌이야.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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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결혼을 아직 안 했어. 근데 돈은 벌기 시작했어.
맞아, 맞아.
근데 내가 뭐 중학교 2학년이야.
맞아.
<laughs> 야, 이거 해야 돼 말아야 돼.
제가 삼촌이 도망가더라고.
<laughs> 맞아, 맞아.
나랑 눈을 안 마주치더라고. <laughs> 눈을 안 마주쳐.
그러니까 도망가면 삼촌이 아직 내가 주기엔 좀 부담스럽다는 얘기야.
근데
그때는 쫓아가지 마.
눈치 싸움. 아, 그래야겠어.
쫓아가지 마.
아, 근데 저는 기어이 쫓아갔던 기억이 나요.
엄마가 상대방에게 세배를 시킨다. 그럼 받아줘야 돼. 그때부터 시작해서 대학생 1학년까지 10,000원에서 한 5만 원, 그리고 대학교 축하금으로는 한 2, 30만 원까지 주는 게 적당하다. 이렇게 생각이 들어요.
기준은 초등학교는 뭐 10,000원, 중학교 때도 10,000원, 고등학교 때 5만 원.
5만 원.
그다음에 이제 취준생이거나 하면은 조금 두둑하게 챙겨주세요, 우리.
<laughs>
맞아, 맞아.
우리 할머니, 고모, 이모, 삼촌. 네, 취준생 힘듭니다.
맞아. 가족이 이럴 때 서로 힘 주고 도움 주는 거니까.
네. 제일 도움이 필요한 나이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요, 저는.
사연자분 울고 계시는 거 아닌가.
<laughs> 아, 맞다.
<laughs> 칠남매인데.
칠남매라고 하셨죠?
<laughs>
다 어리니까, 지금 애기들이니까.
Z세대는 우선 기억할 수 있을 때부터 주자. 기억할 수 있는 3, 4살부터 시작해서 초등학교 때까지 10,000원.
오.
중학교 때 5만 원, 고등학생 때는 이제 이렇게 경제적 이런 걸 맞춰서 5만 원이나 뭐 10만 원이나 하고.
이제 본인 나이에는
네.
언제까지 받겠다?
전 대학 졸업할 때까지만 받겠습니다.
그다음에서
깔끔하게. <laughs>
다음에 얼마 받았는지 좀 얘기 좀 해주세요.
아, 네네.
네. 오늘도 너무 재밌었습니다.
오늘 고생하셨고 설 명절 잘 보내시고, 네, 다시 한번 새해 복 많이
네. 새해 복. 아, 그러게요. 명절 잘 보내시고요. 많이
많이
받으세요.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받으세요.